한국증시 아직 떠나지 않은 기회, 우리가 집중해서 봐야 할 포인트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반갑습니다. 개인 투자자분들 그리고 수익맨 구독자 여러분들, 수익맨입니다. 저희 수익맨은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이슈를 빠르게 알려드림으로써 개인 투자자분들이 선취매할 수 있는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수익맨 영상에서는 시장의 핵심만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신 분들은 물려있던 종목들이 상한가에 간다거나 급등하는 믿기 힘든 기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눌러보시고요. 여러분들이 물려있던 종목도 상한가, 연상, 점상까지 갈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개인 투자자분들, 오늘 시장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최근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시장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반등이 강하게 나와주면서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 내일 중요한 일정이 몰려있는 만큼 우리가 집중해야 할 포인트는 무엇이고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어플 홍보 빠르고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튜브 영상 밑에 보시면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하신 후에 여기 링크를 클릭하시고 다운로드 받으셔도 되고, 구글 플레이스토어에다가 주미남으로 검색을 하시면 첫 번째 주미남 주식에 미친 남자 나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도움받으시면 되고, 들어오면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추천주 같은 경우는 제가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고 현재 사 연승 중입니다. 그리고 장전 시황 뉴스 같은 경우는 장시작 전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꼭 확인해야 될 뉴스들 하나하나 올려드리는 것뿐만 아니라 이거 다 설명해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대응 전략까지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초보자분들께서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 만큼 아직 확인하지 못한 분들은 주미남 어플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다운로드 받으신 후에 도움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중요한 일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중요한 일정이 몰려있는데 첫 번째는 옵션 만기, 두 번째는 오펙 플러스 긴급회의, 세 번째는 미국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뽑자면은 오펙 플러스 긴급회의입니다. 최근 국제유가가 급락하고 이십 달러 근처를 횡보하는 모습을 이어갔는데 결국 이십 달러 이하까지 빠지면서 십구 달러까지 빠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때 트럼프 대통령은 사우디 빈살만 왕자에게 전화를 걸었죠. 트럼프 대통령이 현재 저유가 상태를 지속할 경우 산유국 모두에게 나쁘다며 나는 그들이 합의에 이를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했고, 사우디와 러시아는 곧 유가 전쟁을 끝내고 석유 생산 감축과 가격 회복을 이룰 것이라 기대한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트럼프는 미국 셰일 업체는 큰 타격을 받는다고 하면서 셰일 기업들을 챙기는 모습을 보였지만 다른 속내가 있었습니다. 중국이 국제유가 폭락을 이용해서 전략적 비축유를 확보하겠다고 발표한 후에 트럼프는 러시아와 사우디에 전화를 했고 빠르게 유가를 안정시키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확보한 초대형 유조선 팔십사 척은 일 척당 이백만 배럴 채울 수 있고 합산할 경우 일억 육천만 배럴입니다. 전세계에서 쓴 하루 평균 사용량이 일억 배럴 정도인데 전세계 하루 반 정도 사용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양을 이번에 확보했습니다. 트럼프는 중국이 잘 되는 꼴을 절대 못 보죠. 이렇게 속내를 숨긴 채 트럼프 대통령은 유가를 안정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 계속 증산하겠다고 밝혔던 사우디는 트럼프 대통령과 다시금 통화를 하면서 오펙 플러스 긴급회의 소집을 요청했습니다. 이때부터 감산합의 기대감이 시장에 나오면서 국제유가는 폭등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실체가 없는 기대감으로 인한 상승이기 때문에 내일 결과에 집중해야 하고, 현재 기대감이 높은 만큼 유가도 꾸준히 이십육 달러를 지켜주는 모습을 보였지만 일정이 가까워지며 어느 정도 눌리는 모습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내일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감산 합의입니다. 감산 합의가 잘 마무리된다면 공급 문제가 해소되기 때문에 삼십오 달러 정도는 회복해줄 수 있다고 보이고, 아직은 수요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사십오 달러 이상 상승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관세를 물리거나 중동 분쟁을 일으켜서 유가를 상승시키거나 환율 전쟁과 같은 사용할 수 있는 카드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순순히 굽히고 들어가지는 않을 것이라 생각이 들고, 합의를 하더라도 미중 무역 합의처럼 일 단계, 이 단계 점차 합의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대응 전략을 말씀드리면 내일 결과도 중요하지만 현금 비중이 팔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이신 분들은 지금부터 삼 퍼센트, 오 퍼센트씩 분할 매수 들어가셔도 빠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조정이 나오더라도 비중을 조금씩 늘려가면서 분할 매수 들어가시면 되고, 현금 비중이 오십 퍼센트 미만이신 분들은 아직은 좀 더 보수적으로 시장을 바라보며 분할 매수 타이밍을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삼월 급락장으로 인해 심리가 많이 위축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금 수익 보는 습관을 잡아가셔야 합니다. 바로 V자 반등이 나오기보다는 어느 정도 쉬어가는 타이밍이 나올 것이라 예상하고 횡보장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횡보장에서는 종목 장세가 이어지기 때문에 소액으로 단타 치면서 수익 보는 습관을 천천히 잡아가시면 됩니다. 지금은 단타 쳐야 하는 시장이고 무슨 종목을 들어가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주미남 어플에 올려드리는 추천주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사 연승 중이고 연승을 쭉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많은 힘이 됩니다. 우리 모두가 수익 보는 날까지 주미남은 달려가겠습니다. 다 함께 수익!